간과하고 있다는 거죠. 단지 갈등에만 초점을 두고 있다라는, 갈등이 생기는 것만이 아니라 서로가 뭔가 희생하면서도 조화를 이루려고, 이루기 위해서, 음, 어, 어, 그 갈등 속에서도 조화로운 가족들이 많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직 이 갈등 이론은 갈등에만 초점을 두고 있다라는 제한점을 가졌다라는 겁니다. 음, 갈등 이론에서 보는 건강가정에 대한 관점은, 건강가정에 대한 관점과 주목되는 것은 가족 내의 갈등적인 측면을 이해하고 기능적인 측면으로 발전시킬 수 있다는 것인데, 예를 들면, 어, 하나밖에 없는 장난감을 갖고 싶어하는 두, 우, 두 명의 형제가 있다고 가정해 본다면, 장난감은 하나인데 두 명이 모두 이것을 갖고 싶다. 그죠? 이러한 욕구를 어떻게 효과적으로, 어, 분배하고 만족시켜 줄 것인가에 따라서 우리가 갈등이 소거되거나 정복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죠? 음, 이런 건 아마 자녀를 키워보신 분들은 많이 이렇게 하셨을 겁니다. 그리고 혹시 자매로 이렇게 커왔거나 이럴 때에 옷을 가지고 언니와 동생이 서로, 어, 또 하나를 가지고 입으려고 한다거나 이런 경우에 많이, 어, 이런 게 갈등이 많이 생기겠죠. 자, 음, 서로의 욕구를 인정하고 가족 내에서 서로의 욕구를 인정하고 가족 간의 협동과 조화를 이루기도 하지만 투쟁이나 싸움이 많이 발생하기도 한다라는 것이 갈등 이론에서 보는, 어, 갈등 이론이, 에, 건강 가정을 보는 관점입니다. 다음은, 어, 네 번째 사회적 교환 이론인데요. 음, 핵심 개념으로는, 어, 사회적 교환 이론은 거시적인 차원에서, 어, 구조적인 기능주의에 대한 이론의 하나인데, 에, 여기서 음, 실용주의 경제학이나 문화인류학이나 사회학 등의 영향을 받아서, 어, 창안된 것이, 어, 우리가 사회적 교환 이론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개인과 가족, 사회 현상을 미시적인 차원으로 분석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인간은 가능한 한 보상이 최대인 방향으로 행동합니다. 그래서 뭔가 나의 이득이 주어지면, 어, 그쪽으로 쏠리게 되는 거죠. 마음이 간다거나 뭐, 어, 어쨌든 물적인, 물적이든 심적이든 이렇게 보상이 주어진다면 아마, 어, 대부분의 이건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그런 방향으로 행동을 하는 경향이 있죠. 그리고 사회적 교환 이론에서 보는 가족 제도는 구성원들에게 보상을 제공하는 원천이 되기도 하는, 하고요. 가족이 이, 가족 구성원들에게, 그리고 개인의 자발성에 의해서 지속적으로 유지되기도, 음, 유지되는 제도라고 보면 되고요. 어, 어, 사회적 교라, 교환 이론은 배우자 선택 과정이나 부부 권력이나 의사소통, 그리고 결혼의 안정성, 성역할, 또 성행동, 가정폭력, 이혼, 음, 이러한 등의 현상을 유용하게 설명해 주는 것이 사회적 교환 이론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구체적으로 좀 더 살펴본다면 불평등한 부부관계를 지속하는 것은 비합리적이다라고 보기도 합니다. 따라서 우리가 어, 구조주의 관점에서는 어, 이혼이라는 것에 대해서 가족 해체로 낙인한다거나 이렇게 했지만, 여기에서는 이런 불평등한 부부관계를 어, 지속하는 것은 비합리적이다라고 본다는 거죠. 그래서 어, 두 가지를 비교해서 이해하시면 좀 더 이해가 빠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당사자들은 불평등한 부부관계를 유지할 것인가 아니면 이혼할 것인가에 대한을 두고서 우리가 보상이나 비용을 평가하게 되고, 만약 이혼이 두 사람 각자에게, 두 사람에게 좀 더 나은 보상으로, 어, 그죠? 어, 두 사람에게 좀 더 이혼이 오히려 이득이 된다면 이혼으로 종결하는 것이 바람직하다라고 보는 것이 이 우리 사회적 교환 이론에서 말하는 음, 가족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또 여기서 교환관계의 균형에 중점을 둡니다. 그래서 다 모든 것이 뭐 이혼한다 이런 것이 다 정당하다, 어, 올바른 일이다라는 것이 아니라, 아, 여기서 음, 뭔가 보상이 각 개인에게 에, 긍정적인 보상이 주어진다면 어, 이렇게 그런 것도 인정하지만 대부분이 균형이라는 것에 초점을 둔다. 사회적 교환 이론의 제한점으로 지적하는 것은 인간은 언제나 합리적으로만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어, 여기서 이런 부분들을 지나쳤다라는 겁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생각하지 못한 한계점이 있다라는 거죠. 합리적으로만 생각하지 않고 물론 어, 개인이 주관적으로 해석하고 판단하고 선택하는 경향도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여기서 건강가정에 대한 관점은 음, 건강가정 분야에 널리 적용될 수 있는 이론이 사회적 이론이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배우자를 선택하거나 임신결정 일과 가정의 선택, 등에서 어, 가족, 가족 구성원들의 사회적인 행동을 설명하는 근간이 될 수 있는 이론적인 틀이다라고 할 만큼 사회적 교환 이론은 많이 사용되고 있다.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께서 건강가정사로서 어, 활동하실 때에도 이런 이론들은 많이 사용될 것이다. 물론 통합적으로 접근하게 돼 있지만 케이스에 따라서 어, 접근하는 이론들이 또 획일적인 단편적인 것들이 이, 접근될 때도 있다라는 겁니다. 예를 들면 신혼부부는 음, 자녀를 출산함으로써 얻게 되는 보상과 육아로 인해서 발생하는 어, 비용, 음, 이런 등으로 등을 고려해서 자녀를 낳거나 무자녀 가족을 선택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이건 뭔가 자기 중심적인 부분들, 어떤 자기의